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빛과 전자예요. 빛과전자가 최근 파이브지 우주 관련된 광랜 통해서 강한 상승 나와줬었는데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거의 천오백 원 부근에 상당히 많이 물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긴급하게 명절 전에 여러분들 대응 전략 하나 짜드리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번 타이밍을 조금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될 가장 중요한 이슈가 조금 있어요. 제가 우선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언제요? 제가 이 주 전에 일정대로 마지막 물량 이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해서 이때 바로 천사백사십 원 부근에 여기 보이죠? 이 자리에서 지금 한 번에 탈출각이 나오니까 무조건 비중 조절하고 나오셔야 된다. 자, 정확하게 이때 다시 한번 물려 계신 분들도 어때요? 탈출하실 수 있게 천칠백오십 원 부근 설거지 빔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때요? 정확하게 이 라인에서 개인들이 따라 붙어 버리니까 지금 어때요? 외국인들은 물량을 빼고 탈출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이때 특히 뒤늦게 따라오신 분들은 매도 처리를 일 차적으로 해주셔야 된다라고 영상에도 강조 드렸고요. 그럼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하냐. 자, 계속해서 문제는 이게 중심선 라인, 볼린저 밴드 하단 라인을 의도적으로 이탈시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개인들의 매도세를 조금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일부러. 근데 외국인들은 지분율을 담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휩소 패턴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이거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천오백 원 부근까지는 오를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이거 다시 천칠백 원까지 왔으면 좋겠다? 아니에요. 이거 한 번에 돌파는 못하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 구간 정도에서 제가 문자로 타점들 항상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 어때요? 정확하게 이렇게 좋은 시장에 평균 단가 낮추는 전략 한 번 더 짜셔서 명절 지나고 나면 설거지 빔으로 천오백 원 부근까지 한 번 더 이런 dead cat bounce 슈팅이 나올 겁니다. 그때 무조건 탈출을 일단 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통신 관련 장비주, 뭐 빛과전자, 뭐 에이피위성 좋아요. 우주항공시설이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 합병 관련된 이슈로 이렇게 튀어 오를 거예요. 근데 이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처럼 빛과전자는 해당 자리에서 강하게 overshooting이 나오려면 시간에 조금 조정 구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노리실 자리는 아니에요. 지금 시장이 이렇게 좋은데 이런 거 기다리셨다가 기회비용 날리실 게 아니라 빠른 회전율로 지금 타점 잡으셔야 되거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 드리지만 어제도 뭘 드렸어요? 자, 보시면 제가 에스코넥을 여러분들에게 열세 시간 전에 잡아드렸어요. 자, 에스코넥을 보시면요. 제가 이월 십일일 날 무조건 설 연휴 전 이 가격 흔들리지 말라고 여기서 잡아드렸어요. 육백구십칠 원 자리에서 잡아드렸어요. 에스코넥 같은 경우에.
근데 오늘 바로 갭으로 띄우면서 상한가 잡고 시초가에만 들어와도 최소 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 잡아드렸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문자도 드렸죠. 이월 십일일 날 에스코넥은 이차전지와 실적 수혜에 대한 부분과 다시 한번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엄청난 매집량이 있기 때문에 명절 전에 이 가격은 담으셔야 된다라고 했는데 바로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 뜻은 제가 자랑을 한다 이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재료가 좋은 거 저도 알겠는데 시장에서 빠른 회전율과 순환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은데 이런 걸로 시간 날리지 마셔라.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증권가도 빛과전자는 보고 있어요. 왜? 우주항공 산업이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가 뭐 태양광, 일론 머스크 말 한마디에 스페이스X 성장하다니까 투자사나 납품사들 움직여주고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일론 머스크가 또다시 태양광으로 우주에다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라고 하니까 태양광 관련 종목들도 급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 뜻은요, 빛과전자는 다시 한번 움직일 수는 있지만 지금 당장의 타점에 연속적인 랠리가 나오기는 힘들다. 지금은 순환매 타이밍이니까 제가 정확하게 기회비용 날리지 마시라. 빛과전자의 대응 전략은 공일공 오칠구에 삼칠삼육 번으로 빛과전자의 빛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증권사가 열일곱 개 증권사가 내밀어준 리포트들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공개드리고, 이렇게 제가 대응을 해드릴 수 있는 이유도 하나예요. 저도 분석을 하지만 증권사 리포트에 상당히 많은 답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혼자 그 모든 내용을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항상 실시간 뉴스와 같이 이렇게 대응 전략집부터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 빛과전자 힘드신 거 알겠는데 지금 시장이 너무 좋아서 분명히 탈출하실 수 있을 때 지금 어때요? 여기서 물타기에서 한번 rebounding, dead cat bounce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 dead cat bounce 나오는 자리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탈출하실 수 있도록 마지막 타점 드릴 거예요. 명절 전에 분명히 준비하셔야 되고요. 명절 이후에도 지금 빛과전자가 미리 준비하셔야 명절 이후에 다시 한번 튀어 올랐다고, 자 이제부터 시작이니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개인 투자자가 털려요. 그 뜻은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내는 이 구간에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거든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 구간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외국인들이 만들었고 일부 작전 세력들이 만들었던, 개인과 외국인들이 만들었던 상승 초입 구간에서 그 이후부터 해당 구간에서는 개인 투자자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구간은 개인들이 밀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털고 있는데 개인들은 빠져나오고 있지만 외국인들은 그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는 게 checking이 돼요. 그 뜻은 다시 한번 외국인들의 잔여 물량을 빼기 위해서 rebounding 타점 나오니까 무조건 탈출각 잡으셔야 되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명절을 앞두고 지금 시장에서는 특히 코스닥은 박스권 안에 가둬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코스피는 또다시 오천오백 포인트를 돌파했어요. 미쳐 날뛰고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외국인들의 수급이 코스피 중심으로 아직도 들어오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코스피는 이미 너무 고점이라 여러분들도 따라붙기가 어려워요. 근데 진짜 큰 수익은 여러분들이 일월 달에 뭐 삼성전자 두 배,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배 이런 거를 원하시면 저는 분명히 코스닥 중심의 시장이 설 명절 이후에는 손바뀜이 나올 수밖에 없다. 제가 그냥 말씀드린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정부에서는 코스닥을 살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어때요? 강력한 압박과 동원령을 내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러죠. 이거 지금 코스피만 오르는데 코스피를 따라 들어가야지 코스닥을 사는 게 맞냐. 저는 말씀드릴게요. 남들 다 알게 시장을 띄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근데 실제 코스닥의 기관과 금융투자는 일월 이십칠일 정부의 동원령 지침 이후에 거의 열 배, 여덟 배가량 매수 수급이 늘어요. 근데 시장이 왜 안 오르냐? 의도적으로 코스닥을 아직은 누르고 있어요. 명절 기간 동안 아시아 증시만 쉬지 미국과 유럽장은 쉬지 않기 때문에 변수로 인해 의도적으로 누르고 그 이후에는 코스닥 중심의 시장이 엄청난 랠리가 오고 있어요. 그 뜻은요, 기관과 금융투자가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을 조용히 매집해주고 있다라는 뜻이요. 자, 결국에 이게 엄청나게 코스닥이 오면 여러분들 코스닥에 달려붙을 거예요. 근데 아직은 기관 금융투자가 완벽하게 매수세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매집을 끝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작전 진행되고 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빛과전자 탈출법과 지금 명절 이후에 여러분들의 진짜 돈은 코스닥에서 나오고 있는데 기관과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까지 지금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고 일단 문자 보내시면서 같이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결국 설마 아직도 언론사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을 때 유튜브에서 남들이 다 오르고 나서 추격 매수라고 할 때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손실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남들 아는 정보로는 절대 여러분들이 수익이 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 발송을 계속해서 전달 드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삼표시멘트도 고터 테마주 여러분들에게 강한 상승 종목 잡아드렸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확실한 종목을 담아가셔야 될 때요. 코스피가 벌써 사천사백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은 다섯 가지 외국계 증권사들이 한국 대불장을 맞이해서 두 배 이상 매집량을 늘려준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데 그 테마가 바로 이 다섯 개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조선중공업, 이차전지, 바이오, 방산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나는 아직도 이런 종목 쳐다보지도 않고 중간에 탑승하다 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끝까지 갖고 가야 될 종목들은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이피모건의 전망과 해외 증시들은 이미 국내 시장을 오천 포인트, 강세장은 육천 포인트까지 해서 수치적 검토까지 완료가 됐어요.
평균 육천 포인트 상승은 코스피가 사십육 퍼센트 상승이고요. 오천오백 포인트는 이십팔 퍼센트 이상의 평균 종목들의 상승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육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반도체 중심을 끝까지 끌고 가시고 반도체 안에서도 우리가 하반기까지 밀고 나가서 주력주로 끝까지 잡아가야 될 종목들이 있다. 왜? 바로 valuation, 코리아 discount가 해소가 되면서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시 한번 두 배 이상 매집량을 재유입시켜주는 종목과 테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트럼프가 내년에는 로봇을 밀어준다라고 해서 상반기에도 로봇 육성 정책 수혜와 하반기에도 이차 전지와 같이 휴머노이드 이렇게 관련된 플랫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미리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일정에 맞춰서 하반기까지 끌고 가야 될 종목들이 따로 있고요. 상반기 그리고 지금 삼 분기에 끝내야 될 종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투자사들이 한눈에 볼 수 있는 지금 너무 많은 방대한 자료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열일곱 개 국내 증권사들의 핵심 종목들만 정리해놨다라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은 선취매가 가능한 정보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정보는 퍼질수록 힘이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문에 서서 뉴스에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뉴스에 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타이밍, 말 그대로 제가 문자 발송과 일정과 엠바고 정보는 저희 소통방에서 다양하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짜 뉴스에 속으시는 게 아니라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절대 수익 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만 아는 엠바고 정보로 수익을 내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뉴스들을 정리해드리고 있다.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확하게 정보, 수급, 시그널 매매를 통해 제가 동양고속도 십일월 십구일 날 이 시그널, 말 그대로 수급 시그널이 떴을 때 고속터미널 재개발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서 이 녹색깔 캔들 보이실 거예요. 이후에 이평선 열면서 팔천팔백 원짜리 종목이 십오만 원 이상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액트로라는 종목 또한 시그널이 뜨고 나서 이평선이 열렸어요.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시그널 정보를 통해 잠재가치 있는 종목, 히든 정보들을 이용해 완벽한 지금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량 늘려주고 시그널 발표 이후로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우리가 최바닥 라인에서 끌고 가야 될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해주는 종목을 지금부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드리고 있으니까 보이시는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과 다시 한번 대응 자료집을 지금 바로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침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지금 빠르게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